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1960년생 이상이면서 65세가 넘으신 분들이라면 형편이 어려울 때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좀 자세히 보시고 생계비와 주거비를 신청하시면 어렵지 않게 생계비와 주거비를 매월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격 요건이나 받는 금액, 신청방법, 신청 서류 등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중요사항 몇 가지만 알아두시면 해당 가능성 있으면 일단 신청하시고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자격요건, 재산요건, 받는 금액, 신청 서류, 신청방법 등에 대해서 오늘 제가 쉽게 알려드릴 텐데요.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면 생계급여로 매월 1인 가구 77만원, 2인 가구는 매월 126만원까지 받을 수 있고요. 주거급여는 대도시인 서울에 거주하는 경우는 1인 가구 매월 35만 2천원, 2인 가구 매월 40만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들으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에 생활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 중 1960년생이면서 65세가 넘으신 분들은 일단 기초생활수급자를 신청하게 되면요, 아주 큰 관문을 하나 넘어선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65세가 넘으면 일단 근로능력이 없다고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근로능력과 관련한 부분인 큰 산 하나를 자동으로 통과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격기준 몇 가지를 통과하시면 됩니다. 먼저 부양의무자 기준입니다. 이 기준은 부양의무자 중 연소득이 1억 3천만 원 이하 또는 일반재산 12억 원 이하이면 통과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의 소득을 모두 합한 금액이 아니고 한 명당 기준이므로 웬만한 분들은 부양의무자 기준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은 좀 다른데요. 오늘은 생계급여와 주거급여 위주로 말씀드리니까요. 의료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은 다음 시간에 다루겠습니다. 이번에는 자동차 소득환산율 4.17% 적용 기준인데요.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함부로 말하면 안 되겠지만 혹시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하려는 분들은 생계를 위한 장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면 자동차는 없애시는 것을 조언드립니다. 꼭 필요한 경우에는 소형차이면서 아주 저렴한 차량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2025년 자동차 소득환산율 4.17% 적용 기준은 2000cc 미만 승용 자동차 중 차량 10년 이상 또는 500만원 미만입니다.
이것을 모두 공제해준다는 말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200만원짜리 소형차를 소유하고 있다면 소득인정액을 4.17%로 계산해서 83,400원으로 인정해준다는 뜻이므로 나중에 생계급여 받을 때 83,400원을 깎고 나머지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일을 하고 계신다면 65세 이상 분들에게 먼저 20만원을 공제해드리고 남는 금액이 있다면 30%를 추가 공제해드립니다. 만약 50만원을 이번 달에 벌었다면 20만원을 먼저 빼드리고요. 나머지 30만원의 30%를 추가로 빼주어서 소득인정액은 21만원이라는 얘기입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20만원까지는 벌어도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번에 제일 중요한 도시별 재산공제금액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통과하면 생계비와 주거비를 매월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조금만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기본적으로 공제해주고 있는 부동산 등의 재산은 서울은 9,900만원, 경기는 8천만원, 광역, 세종, 창원은 7,700만원, 그 외 지역은 5,300만원입니다. 그리고 생활준비금 500만원과 부채가 있으면 차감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재산특례 제도가 있는데요. 이 경우는 부동산 등의 재산을 좀 더 많이 공제해드립니다. 먼저 가구원 모두 근로무능력자일 때, 두 번째로 재산이 기준금액보다 적어야 합니다. 부동산 재산특례 기준금액은 서울은 1억 4,300만원, 경기는 1억 2,500만원, 광역, 세종, 창원은 1억 2천만원, 그 외 지역은 9,100만원입니다. 금융재산도 있는데요. 서울, 경기, 광역, 세종, 창원은 5,400만원까지, 그 외 지역은 3,400만원까지입니다. 이 금액은 부채와 생활준비금 500만원은 공제하지 않은 금액입니다. 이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있다면 재산이 하나도 없다고 봐주므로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모두 통과하셨나요? 그러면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생계비와 주거비 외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는데요. 통신비 할인, TV 수신료 할인, 대중교통비 지원, 전기, 가스요금 할인, 쌀 지원, 그 외 각종 바우처 혜택과 명절 지원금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혜택들 모두 받으시면 제법 쏠쏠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것들 꼼꼼히 잘 챙기시는 것도 능력이니까 빼먹지 말고 모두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신청해서 생계급여 수급자가 되었다면 생계급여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1인 가구는 77만원, 2인 가구는 126만원, 3인 가구는 161만원, 4인 가구는 195만원까지 현금으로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급여로 받을 수 있는 기준 임대료 금액은 도시별로 조금씩 다른데요. 1급지 서울 지역을 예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인 가구는 35만 2천원, 2인 가구는 39만 5천원, 3인 가구는 47만원, 4인 가구는 54만 5천원까지 주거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2급지, 3급지, 4급지의 주거비는 화면 참고 부탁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신분증, 가족관계 증명서, 급여명세서, 통장 사본 등의 소득 재산 증빙 자료를 준비하셔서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 신청하시면 되고요. 신청하신 후 결과는 심사 후 대략 30일에서 60일까지 소요됩니다. 만약 늦어지더라도 기초생활수급자에 통과만 되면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신청일 기준으로 받을 수 있으므로 손해 없이 전부 소급해서 매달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계급여를 받을 때 주의사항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먼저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다면 국민연금은 소득인정액 계산에서 100% 모두 적용되므로 일단 77만원 이상 받으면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더라도 생계급여는 받을 수 없고요. 만약 국민연금을 30만원 받는다면 받을 수 있는 생계급여에서 30만원을 빼고 드립니다. 그리고 기초연금을 받는다면 기초연금도 줬다가 뺏어가는 결과가 있고요. 기초연금을 잘못 신청하면 생계급여에서 탈락하는 경우도 발생하므로 이 부분은 주민센터 담당자와 꼭 상담 먼저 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